자, 그 다음 문제 봅시다. 그 다음 문제는 함수 두 개가 있고 얘네가 저 멀리 갔을 때 뭐 이렇게 되는 뭐 개수는 이렇게 묻는데, 그럼 일단 상황을 좀 파악을 해보면, 자, 얘는 자, 저 멀리 갔을 때, 저 멀리 갔을 때, 저 멀리 갔을 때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있겠죠. 쭉, 맞죠? 쭉 올라가고 있는 상태겠고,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얘는 저 멀리 갔을 때는 쭉 내려가고 있는 상태겠지. 그 지금 여기 내 뭐랄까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아, 그치, 이거 x는 n. 그래서 x는 n을 이렇게 샥 껐다 치면은 여기는 뭐가 돼요? 여기는 n, 3분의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될까요? 여기는 n, 8 마이너스 2분의 n제곱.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있는 정수점들을 다 세라고 하시네. 맞죠? 그럼 이제 문제지. 정수점을 어떻게 세나? 정수점을 어떻게 세나? 그럼 이렇게 좀 생각해보자. 좀 간단한 예시. 간단한 예시. 자, 막대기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100이고 여기가 100이고 여기가 1이에요. 그럼 요 안에 정수점이 몇 개 있나 라고 하면은 100개잖아. 1부터 100까지니까. 결론은 알잖아. 맞죠? 근데 얘에서 얘를 빼면 99잖아. 즉 뺀 다음에 더하기 1을 하는 거겠지. 됐죠? 차이에다가 더하기 1까지 하면은 여기 있는 정수점에 뭐가 된다? 개수가 되겠죠. 다 되죠, 여기까지는? 그러면 나는 행복회로를 좀 돌려봅시다. 뭐 정수라고 생각하고 정수라고 생각을 하면 어차피 두 개를 뭐 할 거다? 빼겠죠. 그러니까 빼고 더하기 1까지 하겠지. 그럼 빼고 더하기 1을 하면은 자, 6분의 5n제곱 마이너스 2n. 그러니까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5. 근데 플러스 1까지 하니까 플러스 4. 요런 개수가 나올까? 이게 개수죠. 이게 개수. 이게 개수인데, 그래서 문제는 선생님 정수가 아니면요, 둘 중에 하나가 캐봤자 한두 개 차이 나잖아. 맞죠? 사실 나 이거 더하기 1도 안 가르치려고 그랬어. 그냥 한두 개 차이 나잖아. 한두 개 차이 나니까 그냥 극한으로 봤을 때 여기 그냥 얘를 그대로 얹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 맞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나. 그러니까 얘는 사실 결론을 보고 풀이 방법을 정하는 거지. 결론이 이게 아니었고 만약에 적당히 개수를 어디서 어디까지 더해라 라고 했으면 얘가 30번이지. 맞죠? 근데 얘는 뭐다? 대충 살자 이거지, 대충. 그럼 얘 대충 얹으면 뭐예요? 답도 이렇게 대충 나와. 다 됐죠? 그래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